차기 지도자 여론조사를 했더니 한동훈이 단숨에 삼 위로 올라섰더라. 예, 정말 놀라운, 어, 이, 그 탄력 붙는 그 속도죠. 음, 한 삼 일 전에 여론조사가 한국갤럽에서 처음 시행이 됐고요. 지금 이, 어, 시행은 바로 어제, 어, 저녁 때 발표된 오늘, 어, 오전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예, 여론조사 하면은 공표 시간은 뭐 언제 이후로, 어, 저 언론에서 공개를 한다라고 하는 이른바, 어, 이 시간 제한, 공개 시점을, 어, 제한하는 그런 그, 어, 게 있습니다. 이거는 오늘, 어, 몇 월 며칠 오전 아홉 시 이후에 사용해 주세요. 엠바고라고 그러죠. 엠바고. 예, 그런 그, 어, 용어가, 엠바고라는 얘기는 보도 시간 제한. 아, 이, 이내는 절대 먼저 공개를 하면, 하면 안 됩니다. 아홉 시가 엠바고 시간이라면 딱 아홉 시가 된 이후에 공개를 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제 뭐 페널티를 갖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시간에 엠바고라고 하는 용어도 여러분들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예, 살펴봐 주시면 되고요. 네, 윤석열 집권 두 달도 안 되었는데 차기 대선 지지율. <laughs> 그렇습니다. 보리스님이 저 정확한 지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여론조사로 차기 지도자, 차기 대권 주자를 여론조사에 돌리는 거는 사실은 지금 현 정권, 어, 윤석열 정권에 대한 뭐, 글쎄요, 도리? 예, 그 경우의 수는 아닙니다. 예, 막 지금 시작을 하려는 입장인데 차기는 누구다라고 하면은 이건 뭐 김 빠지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여론조사 업체도 어, 먹고 살아야 되는 상황이고, 또 이, 어, 의뢰를 하는 신문사 또 방송사 이런 그, 아, 미디어 쪽도 항상 관심을 끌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렇게, 아, 집권 초반 이제 두 달도 채 안 됐습니다만은 저렇게 벌써 차기 지도자에 대한 여론조사까지 시행이 되니까, 아, 그렇게 썩 모양새는 좋지 않습니다만은 아무튼 궁금한 사람이 시중에 많이 있다라는 것은 확실하니까 그 욕구를, 예, 그래서 보도거리로, 어, 아주 적절한 그런 거리죠. 아, 왜 차기는 누가 된대? 라고 하는 그런 게 시중에 안주거리는 뭐 제일, 어, 좋지 않습니까? 네, 그 시중에, 아, 아주 확실한 안주거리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바로 지금 저기에 나와 있습니다. 예, 이건 알엔서치라고 하는, 예, 비교적 그 중견 여론조사 업체인데요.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이십구 점 삼, 오세훈 이십삼 점 팔, 한동훈이 십오 점 일. 예, 이렇게 일약, 일약 삼 위로, 어, 떠올랐습니다. 이재명의 이십구 점 삼은 뭘까요? 야, 그러면 뭐 다음 그 대선에 이재명이 된다는 얘기야? 제일 유리하다는 얘기야? 예, 이렇게는 볼 수가 없는 것이죠. 바로 지금 친민주당 사람들은 이재명에 대한 몰표를 주고 있습니다. 네, 다른 대안은 없다. 그러니까 친명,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네, 이재명이 아, 이른바 대선에서 실패를 하고 이십사만 표 차이로 실패를 하고, 어, 본인의 방탄 그런 그 용으로 인천 계양을 가서 그다지, 그다지 좋은 그 평가를 못 받았죠. 그래서 송영길은 인천 계양에서 다섯 번이나 국회의원이 됐을 때 항상 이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아주 압승을 거뒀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재명 거의 한 십 퍼센트 포인트로, 어, 이 송영길보다도 절반으로 뚝 떨어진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지금 다른 대안이 없다. 아, 그래도 집권을 빼서 올라면은 이십사만 표 차로 아슬아슬하게 진 이재명이다라고, 어, 몰표를 줬기 때문에 이십구 점 삼으로 수치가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상황이 좀 다릅니다. 아, 이른바 제가 신상이라고 하는, 예, 정치의 신상품 한동훈이라는, 아, 새로운 또, 어, 뭐 스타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뭐 아주 또 패셔너블하죠. 아, 아주 빨 검은 그 안경을 쓰고, 아, 이, 아, 목도리, 목도리도 아주 칼라풀 목도리로 하고, 어, 뭐 구두 이런 걸 항상 잘 받쳐 가지고 딱 그 기자들 앞에 나타나지 않습니까? 예, 상당히 본인 스스로가 뭐 패션에 관심이 있어서도 그렇지만은, 예, 상당히 그, 어, 뭡니까? 네, 종합적으로 고려를 한 그런 행보지요. 가방, 뭐, 구두 이런 것들이, 예, 본인 스타일도, 어, 패션에 관심이 있을 뿐더러, 아, 장관 또 차기 정치 지도자로서의, 아, 이 국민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접점을 그런 패션이라든가 아무튼 야, 괜찮네 라고 하는, 또 뭐 이 패션이라든가 뿐만 아니라 말 자체가, 아, 상당히 기자들이 딱 얘기를 하면은 어, 제법 조리가 있네 라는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상당히, 예, 정제되고, 어, 귀에 들어오는, 귀에 이렇게 박히는 그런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결과가 저기 집대성한 거지요. 네, 이렇게 물었습니다. 예, 지금 알엔서치가 조사한, 그래서 오늘, 어, 아침에 공개된 그 내용을 지금 살펴보는 겁니다. 귀하께서는 다음 인물들 중 누가 윤 대통령 뒤를 이을 차기 지도자로 적합하다고 생각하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재명이 이십구 점 삼, 예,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아, 이른바 지금 야당으로 전락한 민주당 지지자들의 압도적인 그런 그 표를 받았기 때문에 전체에서 일 등이 나온 것이다. 아, 그렇습니다. 아, 이재명이 매우 유리하다라고는 결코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아, 지금 여권 지도자로서 정권이 교체가 된 이후에 여권 지도자로서는 오세훈, 한동훈, 안철수, 원희룡 이렇게 네 사람이 아, 나온 것입니다. 아, 야권은 이재명과 김동연, 이낙연이 나왔습니다만은 차이가 많죠. 김동연, 이낙연은 그야말로 오 퍼센트포인트니까 바로 이재명의 몰표가 가서 저렇게 전체적으로 쭉 세어봤더니 이재명이 제일 앞에 나타나는 것이고, 오세훈 이십삼 점 구, 한동훈 십오 점 일, 안철수는 육 점 구, 원희룡은 삼 점 오. 예, 이렇게 한동훈이 단숨에 삼 위로 올라갔다는 것이 매우 주목되는 현상이다. 아, 그러니까 늘 정치권에서는 고인물, 아, 그 사람 하면은 뭐, 어, 벌써 뭐 십몇 년, 이십몇 년 정치권에 있는 사람이니까 하나도, 어, 이렇게 호기심이라든가 관심이 늘 정체가 돼 있는데, 한동훈처럼 새로운 인물이 들어올 경우에는 야, 뭐지? 그러고 말씀드렸다시피 한마디 한마디가 어, 그래도 상당히 그 민첩하게, 아, 조리 있게 얘기를 잘 하네. 그리고 거기다가 또 패션까지, 아, 눈에 띄는 그런 행보를 보여 바로 이런 게 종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죠. 뭐니 뭐니 해도 윤석열 정부의 황태자, 아, 윤석열이 가장 신입을 할 수, 어, 있는 그런 후배이고, 법무부 장관이라는 것이 지금 뭡니까? 이재명을 비롯해서, 아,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에 벌여졌던 각종 권력 비리 이런 것을, 에, 이렇게 깊이 수사를 하고, 어, 처단할 수 있는 그런 칼이 검찰과 법무부에 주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 수장으로 법무부 장관이 기용을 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어, 이제 인구의 회자가 되는 상황이니까 어찌 보면은 한동훈이 삼 위로 단숨에 급등을 했다는 것은 예견돼 있다. 아, 충분히 예견된 결과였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문제는 이 십오 점 십오 퍼센트로 삼 위로 등극을, 어, 했는데 이재명 빼놓고 이른바 국민의힘 계열 쪽에서는 이 등으로 오세훈 다음에 이른바 양강체제를, 원희룡은 한참 지금 떨어져 있죠. 양강체제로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은 바로 이게, 어, 이게 언제까지 공고히 유지가 될 것이냐라는 것이 이제 남은 과제일 겁니다. 아, 윤 정권의 계속 오 년 동안에 야, 한동훈 한동훈 하면서 이게 스테디하게 유지가 되거나 아니면 더 오래 상승을 할 경우에는, 어, 차기의 대권 주자로서, 어, 손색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법무부 장관이라는 게 사실 교도소, 어, 정치인들이 교도소 담장을 걷는 사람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교도소 담장을 얻으면서 왼쪽으로 떨어지면은 교도소로 가는 거고, 오른쪽으로 떨어지면은 뭡니까? 예, 정치인으로서 이제 성장을 더 하는 것이죠. 네, 교도소 담장을 걷는 것이 정치인의 숙명일지인데, 아, 한동훈 같은 경우는 진짜 적폐수사, 문정권의 적폐수사를, 아, 우리가 일반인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성과를 내면은 아마 대권주자로서 성큼 아마 오세훈과, 아, 버금가는 그런 그 시속 게임을 벌일 가능성도, 어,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막상 했더니, 아, 윤석열의 후광이었구나. 아, 본인은 별로 이렇게 성과를 내거나 또 조직 장악력, 그립력이라고 그러죠. 그립이, 어, 그렇게 이상보다 깊지가 않고 자꾸, 어, 이렇게 실수를 하더라라고 할 때는 저게 십오 퍼센트 지지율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어떻습니까? 아, 차기 지도자로서 또, 어, 물론 나이가 있으니까 차기가 아니라 차차기일 수도 있습니다. 차차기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저, 어, 십오 퍼센트 현재의 지지율이라는 것이 과연 이게 공고한 수치냐, 아니면 더 올라갈 수가 있느냐, 아니면은, 어, 이 허점을 보이냐, 요거는 대략 음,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걸릴 거라고 봅니다. 아, 한동훈이 역시 세네, 아니면은 아이고 이게, 아, 역시 윤석열의 후광이었구나라는 게 대략 한 삼, 사 개월, 요것도 여름 우리가 휴가철 지나고 구월, 시월 찬바람이 나면은 한동훈에 대한 그 진가 이런 게 좀 드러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알엔서치가, 아, 발표한 이번 차기 지도자로서는 역시 그 핵심이 스포트라이트는 한동훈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재명의 이십구 점 삼은 야, 이재명이 가장 그러면 선두권이야? 라고 하는데 그런 선두권이 아니다. 아, 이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재명을 어차피 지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국민의힘에는 오세훈, 한동훈, 그 다음에 안철수, 안철수라고 하는 아주 상수가 있죠. 상수가 늘 이렇게, 아, 대선에서 지난번에도, 어, 하다가 막판 단일화로 결국은 인수위원장, 그리고 또, 어, 뭡니까? 예, 분당갑의, 아, 국회의원으로 이제 화려하게 롤백을, 어, 했습니다만 항상 안철수는 로, 어, 상수였죠. 그 다음에 원희룡, 지금 저렇게, 어, 뭐, 아직은 미미한 상황입니다만은 요 네 사람 외에 글쎄요, 한두 사람이 더 튀어나올 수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윤석열이라는 그야말로 정치권에, 물론 검찰도 크게 보면은 사실 뭐 정치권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왜? 어, 뭐 유일하게 기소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정치 비리 이런 것들을 수사하는 거니까 크게 봐서는 아, 무슨 뭐 정치권의 범정치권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혀 이 국회의원이라든가 한 번도 안 해봤던 검찰총장 출신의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겠다, 될 것이다라고는 누가 예측을 했겠습니까? 아, 그런 것처럼 바로 오 년 뒤에도 지금 현재는 저렇게 정치 지도자 여론조사에 거론이, 거론조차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새로운 인물이 튀어나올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한다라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왜? 그만큼 정치권의 새로운 인물에 대한 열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기존 저 이재명도 마찬가지고 오세훈도 마찬가지고 안철수도 마찬가지고 뭐 원희룡은 더 말할 것도 없이 이미 정치권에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의 그 이름을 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호기심이라든가 거기에 대한 잠재력, 폭발적인 잠재력 이런 것은 떨어지게 마련인 것이죠. 그러니까 아, 이른바 대망, 정말로 어, 제이의 윤석열, 정치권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데서 튀어나와서 여러분들의 주목을 받을 가능성은 여전히 상존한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한동훈의 십오 점 일 퍼센트가 가리키는 함축적인 의미, 이것은 본인이 하기에 따라서 달렸다. 이거는 외생병수가 한동훈을 키우고 죽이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본인이 성과를 내고 국민들의 마음을 이렇게 사기 위한 그런 행보를 과연 보일 수가 있을 것이냐. 그 정도의 내공이 살아있을 것이냐. 이게 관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한동훈에 대한 인물 이런 것들에는 관심이 많이 있으신 걸로 제가 판단이 돼서 오늘 이슈 원으로 예, 한동훈이 차기 지도자 조사에서 단숨에 삼 위로 오른 배경과 앞으로 어, 전망 이런 것을 어, 여러분께 논평을 해드렸습니다. 네, 한동훈이 지금 삼 위로 올린 그 배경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한동훈이 검찰, 아, 검찰 수장, 검찰을 거느리고 있는 법무부 장관으로 아, 임명된 지가 정확하게 한 달이 되는 아, 날인데요. 예, 한 달 만에 아, 정치지도자 삼 위, 그리고 범여권의 오세훈과 더불어 양강 체제를 구축한다는 건 대단히 놀라운 그 사실인데요. 네, 바로 어, 한 달 동안에 한동훈 그 어떤 길을 걸었는지를 대략 한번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게 어, 좋겠습니다. 취임 한 달을 맞은 한동훈 조직 개편과 검수완박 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한 그 광폭 행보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 오늘 몇몇 어, 이 매체에서 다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이렇게 되살리면은, 어, 상당히 그, 그래, 맞아, 저런 일이 있었지라고 어, 생각이 들 겁니다. 일단 합수단, 예, 합수단은 뭡니까? 증권, 금융, 범죄 합동수사단을 바로 장관 취임 직후에, 어, 신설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됐죠. 네, 이 금융증권 범죄 합동수사단, 이거는 누가 없앴나요? 네, 한동훈과는 거의 뭐 상극처럼 돼 있는 추미애, 추미애 장관이 이걸 없앴습니다. 원래 서울 남부지검에, 예, 이 바로 여의도가 지금 제가 있는 여의도가 금융, 어, 중심 아닙니까? 예, 한국의 맨하탄이라고 부르죠. 각종 증권사, 보험사, 그리고 뭐 사모펀드 이런 것들이 지금 밀집돼 있는, 그래서 여기 여의도를 관할하고 있는 서울 남부지검에 이런 금융증권 범죄 합동수사단을 가동을 했는데, 추미애가 법무부 장관 시절에 이걸 없앴습니다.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 그런데 그 시기가 라임 옵티머스 사건이 막 여의도에서 화제가 되고, 야, 이거 피해자가 엄청 많아. 몇천 명이나 돼. 그러고 여기에, 어, 이 거물급 정치인이 서너 명이 연루가 돼 있대라고 소문이 나기 시작할 때 바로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없애버렸습니다.
음, 저도 상당히 아주 많이 우려를 했는데요. 아니, 이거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더 강화해도 모자랄 판에 아예 없애버려? 정말 참, 아, 저게 결국은 부메랑으로 당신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이 돼 있었는데요. 지금 거의 판이 그렇게 돌아갑니다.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신설을 하겠다라고 한동훈이 취임하자마자 일성으로 그렇게, 어, 얘기를 한 게 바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라임 옵티머스, 그 중에서 옵티머스가 훨씬 더 파괴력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 삼, 사일 전에 바로 이 시간 열한 시 김동원의 하이파이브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옵티머스 건이 라임보다는 훨씬 더 휘발성이 강하다. 아마 몇십 배 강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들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예측을 해드렸죠. 네, 이것도 아까 다른 얘기와 마찬가지로 구월, 시월 이제 여름 뜨거운 태양이 조금 누그러뜨리는 찬바람 나는 가을쯤에는 아마 여러분들이 각종 언론에서 어, 많이 듣던 이름만 대면 알만한 정치인들이 서너 명이 등장할 것이다. 바로 이 옵티머스 비리에 얼, 어, 연루가 된, 예, 아, 사안에 따라서는 뭐, 어, 의원직을 잃을 수도 있고요. 또 거기에는 전직 의원도 있습니다. 전직 의원. 네, 이분들이 과연 옵티머스의 연루가 돼서, 어, 대형 금융비리죠. 예, 대형 금융비리, 그것도 권력을 이용한 권력형 금융비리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 서너 명의, 아, 잘 알려진 정치인, 그 다음에 아, 전직 의원 이런 사람들이 드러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그럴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제가 미리, 아, 예견을 해드렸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옵티머스 건은 상당히 여의도에서 아주 초관심사 중에 하나인데요. 한동훈 그 장관이 이걸 아, 미리 파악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문재인 정부, 특히 추미애 쪽에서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없애버리고 문재인 정권에서, 어, 그냥 어, 스리슬쩍 넘어갔죠. 라임 옵티머스 그 금융 비리를, 그 의혹을, 어, 넘어 살 구렁이 담 넘어가다시 넘어갔습니다만은 그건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취임 일성으로 바로, 어, 금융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부활하겠다고, 어, 선언을 한 그게 한동훈의 첫 일성인데요. 저는, 아, 대단히 잘된, 잘된 첫 그 스텝이라고 봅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듯이 옵티머스 건은 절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죠. 굉장히 큰, 예, 아주 지금은 휴화산이지만 곧 활화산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인사정보관리단, 예, 이게 지금, 어, 법무부 한동훈이 인사검증까지, 어, 한다라고 해서 지금 그 여당과 야당이 옥신각신하고 있습니다만은 인사검증을 하려면 어떻습니까? 인사 각종 정보를 취합을 해야 됩니다. 정보를 취합을 해야 인사검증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동훈은 지금, 아, 법무부 장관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상, 사실상, 아, 폐지가 된 청와대 민정수석, 그 다음에 아직 검찰총장은 임명을 안 했죠. 어, 이 검찰 대검 차장 또 각 그 대검의 부장들을 임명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아, 곧 뭐 다음 주나 검찰총장이 임명이 되겠습니다만은 그 임명되기 전까지는 검찰총장도 대역을 하는 것이고요. 법무부 장관. 그러니까 아, 민정수석, 검찰총장, 법무부 장관 세 개를 지금 겸직한 거나 마찬가지다. 아, 인사정보관리단을 운영을 해가지고 각종 장차관 고위직에 대한 인사검증뿐만이 아니고, 어, 이 개인적인 정보를 자연스럽게 취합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고, 어, 돼 있는 것이죠. 물갈이 인사로 검찰 조직이 지금 꽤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문재인 정부에서 잘 나가는 이른바 친문 검사들, 정치 검사들이 줄줄이 지금, 아, 옷을 벗기 일보 직전이죠. 그리고 저 법무연수원에, 아, 무슨 무슨 전문위원 이런 그 타이틀로 거기 가면 이제 수사를 못하게 돼 있는 거니까 사실은 검사가 수사를 못하면은 반쪽짜리 검사지요. 대개는 이제 옷을 벗기 마련입니다만은 자리를 늘렸죠. 오히려 몇 자리가 더 필요하다라고 해서, 어, 시행령을 동원해서 지금 그쪽 전문위원 자리를 더 늘리는 판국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호가호위했던 검사들을, 에, 그렇게 사법연수원, 법무연수원으로 줄줄이 지금, 아, 보내는 따 입장인데요. 바로 이 같은 광폭 행보를 벌였더니 언론 매체에 당연히 주목도가 높아질 것이고 여론조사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단박에 삼 위로 존재감을 키웠더라 하는 얘기인데요. 예, 어, 뭐 항상 동전의 양면이 있듯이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만은 이른바 법무부가, 아, 권한이 어느 때보다도, 어, 막강해졌다라는 의미에서 법무부가 아니라 왕무부 아니냐, 왕무부. 예, 법에서 왕자로 대치를 하는 왕무부 아니냐라고 하는 권한의 집중, 한동훈에게 집중되는 그런 그 힘의 편중화 현상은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별로 중장기적으로 썩 좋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바로 법무부가 어느 때보다도, 어, 여론의 중심에 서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가능한 것이죠. 네, 지금 취임 한 달을 맞은 한동훈, 어, 지금 여론조사에 단박에, 어, 종합 삼 위, 그 다음에 국민의힘 쪽에서는 오세훈과 양강체제로, 어, 가고 있다라고 하는 여론조사를 중심으로, 어, 한동안의 초점을, 어, 맞춰봤습니다. 네. 검찰뿐 아니라 법원도 물갈이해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법원에 그 대법원장이 누굽니까? 김명수 아닙니까? 김명수. 예. 춘천지방법원장으로 곧 옷을, 어, 벗어야 될 사람을 일약 네 단계를 껑충껑충, 어, 초 승진을 시켜가지고 대법원장을 시켰죠. 네, 바로 우리법연구회 회장 출신인데, 아, 그러니까 당연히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어, 충성을 할 수밖에 없죠. 대법원이야말로 그야말로 아주, 어, 이 정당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중립적인 인사, 독립적인 인사를 임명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예, 내 말 잘 들으면 대법원장 시켜줄게. 뭐 결국은 그, 그런 셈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춘천지법원장을 한 저 이 지방의 조그만 법원장을 하다가 일약 다들 놀랬죠 그때? 음, 대법원장이 김명수라고? 춘천지법원장 김명수, 그 <laughs> 김명수야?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뭐 제가 직간접적으로 어, 아는 그 사람이지만 대법원장 본인도 임명을 딱 그 자기가 내정을 되고 나서 나는 내가 대법원장으로 가리라고는 꿈에도 꿈에도 생각을 못했다라고 하는, 예, 그래서 저쪽 춘천에서 고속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대법원에 와서 약식 기자회견을 하고 돌아갔을 때 제 모습을 제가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이십일 대 차기 대통령은 오세훈 가나요? 이십이 대 차차기는 한동훈. 예, 다방님이 말씀을 하셨네요. 지금 현재로서는 저 구도로 어, 이렇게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것이죠. 지금 수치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차기에는 어, 서울시장을 지금 네 번째로 어, 연임을 한 오세훈, 그 다음에 어, 차차기 한동훈, 이렇게 되면은, 만약 이렇게 되면은 윤석열, 오세훈, 한동훈이 아, 이른바 세 번 연임을 오, 삼, 십오, 십오 년 동안에 이른바 자유우파 보수 세력이 집권을 대한민국의 국정 운영을 책임지고 있는 거니까, 어, 글쎄요, 매우 이것도 이례적인 것이죠. 지금은 항상 <clears throat> 십 년 주기로 텀, 두 텀을 주기로 좌우에서 이렇게 그네를 타듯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았습니까? 예, 김대중, 노무현 오 년, 오 년, 십 년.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엠비, 박근혜 오 년, 오 년, 십 년. 이렇게 십 년 주기로, 어, 이렇게 권력의 시소가 왔다 갔다 했는데 바로 문재인 정권의 실정으로, 어, 문재인 시즌투가 끊겼던 것이죠. 예, 이재명이 그래서 문재인 시즌투를 하려다가 스톱이 된 거 아닙니까? 예, 만약에 지금 저, 어, 저 시나리오대로 어, 예컨대 그 다음에 오세훈, 그 다음에 만약에 한동훈 이런 체제로 간다면은, 어, 이 보수우파 세력들한테는 상당히 고무적인 현상인데 아마 쉽지는 않을 겁니다. 왜? 권력이 오 년, 십 년 이어지면 각종 또, 어, 이 비리, 또 부패 양상이 터지게 마련이거든요. 어디에서든지 터지게 마련이니까 그러면 또 민심이 싸늘하게 식지 않습니까? 아유, 그래. 처음에는 잘하는 것 같더니 너희들도 별 수 없다. 별 수 없으면 당연히 바꿔야지. 그래서 정권 교체가 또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네. 아, 천일티비님 계속 좋습니다. 충북이 한국의 아칸소 될 것이다. 이십일 대는 김영환으로 갑시다. 예, 상당히, 아, 김영환 지사의 또 이, 김영환 지사가 이 지금 우리 방송을 가끔씩 봅니다. 예, 제가, 아, 저 김 지사를 알기 때문에, 어, 아주 방송 잘하고 있다고 저한테도 덕담을 하고 있는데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보면은 우리 천일티비님을 상당히 업어주고 싶은 <laughs> 그런 상황이 되는데요. 한국의 아칸소 될 것. 아칸소라는 어떤 의미죠? 네, 바로 미국의 어, 오십일 개 주에서 아칸소주는 아주 작은 그 주입니다. 거기에 누가 나왔습니까? 클린턴 아칸소 주지사가 일약 미국 대통령으로, 어, 이 발탁이 될지는 사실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칸소 주지사 클린턴이 미국의 백악관의 주인이 됐다. 이것도 사실 그 당시에는 놀라운, 어, 미국이기 때문에 가능한, 예, 모든 그, 어, 고루고루 기회가 균등되는 이런 그 기회가 보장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그런 걸로, 어, 이 분석이 되죠. 예, 어, 이 충북이 한국의 아칸소가 될지, 네, 천일티비님 예측대로 될지 이것도 우리가 주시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예, 천일님 적극 동감합니다. 김재선님도 또 이렇게, 아, 에, 격려의 북을 또 둥둥둥둥 쳐주셨습니다. 네, 홍리치빌님, 서인길님, 네, 한법무 들찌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낮아지십시오. 예, 슈퍼맨님, 차기는 차기의 이야기하고 현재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벌써부터 차기 여론조사를 하는 거는 적절치는 않다. 왜? 출범한 지가 지금 두 달 채 안 되는 데에서 자꾸 차기가 누구가 될 것인가 얘기하면은 바람 빠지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 아, 이 풍선에 바람 빠지듯이 자꾸 이렇게 누수 현상이 생기기는 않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을 봐서는 적절치가 않죠. 지금 현재의 각종 현안이 얼마나 많습니까? 현안에 관련된 것에 집중을 하고 차기는 그야말로 이제, 아, 마라톤으로 말하면 이렇게 하프 코스를 이렇게, 어, 지나서 그때부터, 어, 차기가 그럼 누가 될 것인가 라고 이렇게 눈여겨보는 여론조사가 나오는 것이 적절한 시점일 텐데, 아무튼 궁금증을, 에, 갖는 분들이 많으면은 저런 여-, 여론조사는 툭툭 튀어나오기 마련이니까요. 예, 그렇게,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